플라톤은 고대 그리스의 대표 철학자로 소크라테스의 제자이자 아리스토텔레스의 스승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삼십여 편에 달하는 대화록을 남겼는데 그 안에는 이데아론, 국가론 등 고대 서양 철학의 정수가 담겨 있습니다. 플라톤은 스무 살 무렵에 소크라테스의 문하로 들어갔습니다. 그는 스승의 사상에 매료되어 그때부터 철학에 빠져들었습니다. 이들의 사상은 혼란스럽던 당시 그리스 정치 상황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었죠. 펠로폰네소스 전쟁이 벌어지는 동안 아테네 내부에서는 민주주의 세력과 귀족주의 정파 간의 갈등이 격화되었습니다. 민주주의 정권은 귀족주의에 대한 경고의 본보기로 소크라테스를 처형하였습니다. 이때부터 플라톤은 민주주의에 대해 비판적인 시각을 가지게 되었죠. 플라톤은 철인에 의한 국가통치 이론을 내세웠으며 시민 가운데 이들 철인이 통치자 계급이 되어 정치를 맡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또 이데아론을 정립했습니다. 인간의 영혼은 육체에 임시로 머물러 있는데 이성이 이것을 바로 보아 이데아를 인식하면 인간은 최고의 기쁨을 누릴 수 있다고 말했죠. 그리고 철인이 현실 세계를 이 이상에 근접시키는 역할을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가 말하는 이상적인 국가는 철인이 군인을 통제하고 또 그 아래에 상인을 두는 계급사회였죠. 그는 부의 이상적인 분배 원칙에 대해서도 피력했습니다. 플라톤의 이상국가에서는 가장 가난한 사람보다 네 배 이상 재산을 소유한 부자가 용인되지 않습니다. 그는 만약 어떤 사람이 가장 가난한 사람보다 네 배 이상 부를 축적했을 때는 정부가 그 초과 재산을 몰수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플라톤은 왜 네 배인지에 대해 설명하지는 않았지만 이러한 원칙을 내세울 수밖에 없었던 그의 고민은 짐작할 수 있죠. 부의 분배에 대한 고민은 역사가 태동할 때부터 제기되어 왔습니다. 이 문제가 쉽게 해결되지 않는 이유는 두 가지 힘이 팽팽히 맞서기 때문입니다. 빈부 격차가 너무 벌어지게 되면 뒤처진 사람들의 불만이 커집니다. 반면 개인의 노력 여부와 상관없이 재산을 사람들에게 똑같이 배분한다면 아무도 열심히 일하지 않으려 할 것입니다. 이것은 국가 전체의 부를 줄이는 악순환을 만들어냅니다. 현대적 표현을 빌리자면 플라톤은 생산의 효율성과 분배의 형평성을 균형적으로 고려한 이상 국가를 찾기 위해 고민했던 것이었죠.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강의는 큐넷 또는 이페스코리아에서 유료로 수강할 수 있습니다.
경제학의 베스트셀러. 지금 바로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칠 권 세트를 만나보세요.